안녕하세요, 카미노입니다. 아무리 공부해도 어려운 에스프레소 세팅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원두도 빈브라더스의 벨벳 화이트입니다. 이 원두는 산미가 많은 호불호가 갈릴 수밖에 없는 원두입니다. 아직 한국의 많은 분들은 산미 있는 커피에 과민하게 반응하는데 제 눈엔 이러한 고난이도의 원두를 바리스타의 스킬이 아닌 그저 커피도 모르는 사람이라고 치부하는 잘못된 마인드로 잘못된 첫인상을 심어줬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기준에 이 원두는 향과 산미는 좋지만 단맛과 쓴맛의 성분이 부족합니다. 가장 중요한 단맛의 성분이 부족한 이 원두를 오늘은 가변합이라는 테크닉으로 추출해 보겠습니다. 저압의 장점인 부드러움으로 초반의 산미를 부드럽게 잡고 중반의 압력을 높여 보다 높은 함량의 단맛을 뽑아내겠습니다. 마지막에 쓴맛은 상큼한 커피에 맞춰 저압으로 가볍게 감싸주겠습니다. 아직 마음에 들진 않지만 이전보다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차분해진 향이지만 자스민의 캐릭터를 잃지 않았으며 산미도 전보다 차분해졌습니다.